관심 필요해.
카리나, 나 항상 자기한테 관심 있어.
이거 바로 사, 사랑이야. 요즘 나는 막걸리에 빠졌다. Oh yeah. 막걸리 꼭 필요해, 자기야. 알았지? 난 바나나 엄청 좋아해. 바나나 맛 진짜.
국순당 홍보대사세요?
<laughs> 야, 기대돼 벌써. 오늘 우리 주소 바꿔야 돼.
어. 음.
응. 그래서 여기 왔어.
근데 지금 여기 튀빙엔에서 우리 얼마 기다린 거야, 지금 이거 하려고?
두 달.
두 달 기다렸어, 우리가? 잉.
됐어요. 지금 우리 우리 지금 튀빙엔 사람이야. 그래서 이거 튀빙엔 information.
아, 이런 것도 줘?
이거 다 쿠팡이야, 자기야. 예를 들면 여기 like one beer free. Some concert. One person for free.
음. 튀빙엔이 혜택이 더 좋네. 그러니까 뭔가 이 도시가 자기들 도시를 이렇게 홍보하는 거잖아.
음.
자기 도시로 전입해달라고.
음.
응, 그, 괜찮은 아이디어인데?
나쁘지 않지?
응. 우리나라에도 들어오면 좋겠다, 이런 거는.
어. 내, 내 광주 쿠팡, 내 서울 쿠팡 없어서. 그냥 한 국밥 공짜.
아, 국밥 한 그릇 공짜. <laughs> 순대, 순대 일 인분 공짜.
오, 좋은데. 오, 자기야. 좋아.
아, 너무 좋겠다. 아, 상상했어. 그럼 독일은 혼인신고도 저기서 하는 거야?
너 생각에는? 응.
아, 그럼 우리 결혼하면 거기로 가는 거야?
어.
아, 우린 결혼 언제 할라나? 카리나?
몰라, 자기야. 언제 프로포즈 할 거야?
<laughs> 아니, 카리나 학교가 끝나야지 내가 프로포즈를 하지, 자기야.
생각엔 상관없어. 근데 그래. 말은 이렇게 했지만 난 차라리 빈말보다 수호같이 말하는 게 좋다.
진짜 한국은 젊은 사람들이 결혼을 진짜 안 하거든. 카리나는 결혼하고 싶어?
맞아, 맞아. 어, 하고 싶어, 자기야.
그래?
자기랑 진짜. 와, 맛있어 보여. 진짜. 음. 근데 자기 큰일 났어?
설마 배 안 불러?
아니, 단 거 먹고 싶어.
아, 오케이. 먹으면 되지 왜? 사다 줄까?
지금 그냥 like 단 거 먹고 싶, like 마시고 싶어. 아니면 like fruit.
아, 어.
Like 진짜 like like cake 아니면 like 그런 거 안 좋아요. 근데 그 느낌 알지? Like 진짜 단 거 먹고 싶은데 근데 everything is not satisfying. 보고 싶을 거야, 자기. 보고 싶을 거야.
그래, 나 보고 싶어도 꼭 참고 알겠지?
알겠습니다. 따람따람지. 아, 지금 온다, 자기야. 지금 온다. 필요해. 나중에 보자, 내 사랑.
네, 가세요.
바이바이.
지금 그냥 like 단 거 먹고 싶, like 마시고 싶어.
아, 열쇠 안 갖고 왔어? 카리?
진짜 땀나. 아이고, 목말라.
아, 카리나 이거.
아까부터 진짜 먹고 싶었어.
아, 또 집에 다시 열지 마, 열지 마, 열지 마.
왜?
냉장고 열어봐.
왜? 판타도 샀어?
오.
어, 자기야.
아니, 카리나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내가 아까 오는 길에 샀다고.
어, 자기야. 수호는 가끔 이렇게 감동을 준다. 자기야, 고마워.
시원한 거 먹어, 시원한 거.
어, 아이고, 진짜 고마워.
아따, 마음이 통했는데요.
야, 이거지. 음, 아니, 너무 맛있어. 와, 진짜 주시 자기야. 봐, 봐봐. 이거 바로 국밥이야.
오. 오.
너무 맛있어. Juicy like butt, honey. 너무
엉덩이야.
like 엉덩이. 설거지 해야지. 자기 아직 안 했어. 음. 내 생각에는 항상 자기 전에 설거지 해야 돼.
자기가 해주면 안 돼?
아니, 나 그런 게 너무 싫어요.
어.
아니 진짜 자기 자주 그래. 내가 솔직히 서, 서, 몰라. 자기 근데 like 진짜 못생겼어 오늘.
자기는 화장 안 해도 이쁘다니까.
안 믿어.
도대체 내가 몇 번을 말해야 알아먹을 거야. 내가 매일 밤, 매일마다 한 백 번씩 얘기해줄까? 카리나는 화장 안 해도 예뻐. 카리나는 화장 안 해도 예뻐.
고마워. 겉으론 싫은 척해도 항상 이렇게 말해주는 게 참 고맙다.
아, 그래서 그럼 설거지 해줄 거야?
아니 자기 해야 돼.
아, 카리나 예쁘다고 해줬잖아.
저, 아니 난 안 할 거야. 너무 더러워. 고맙다는 말 취소다. 와, 자기 잘하고 있어요. 진짜.
카리나 독일 여자 믿을, 믿어도 된다면서. 독일 여자 어떻게 된 거야?
난 독일 여자이어도 그냥 가끔씩 게으른 게으른 여자야. 그 자기 엄청 잘해. 내 도움이 필요 없어.
내가 살다 살다 방충망까지 해보고.
반주먹?
이게 방충망이거든, 한국어, 한국어로.
아하, 알겠습니다, 람지.
알겠습니다. 다람쥐까지?
어. 수호는 이렇게 믿음직한 면이 있다. 벌레 금지. 진짜. 벌레 들어오면 내가 죽일 거야.
좋아.
그래서 조심해야 돼.
음, 벌레 새끼들 조심해라.
벌, 벌레 새, 벌레, 벌레 새끼?
어.
벌레 새끼까지?
야, 카리나 벌레 새끼 한 마리 못 들어온다 우리 집에 이제.
드디어. 아, 너무 행복해.
좋아, 좋아.
어, 진짜 좋아해. 그런 남자.
근데 독일 여자의 모습도 보여줘야지, 카리.
왜? 난 준비됐어. Fight me. 싸우자. 지금 여기.
아, 내가 졌어, 내가 졌어.
수호는 독일 천자에게 져줄 줄 아는 남자다.
아니 참 독일 기차역은 한국이랑 다른 게 많아. 저기 비둘기 앉지 말라고 저것도 있고, 여기 보면 흡연구역도 있고.
음, 그리고 화장실 돈 내야 돼.
아, 그치, 그치. 저게 제일 중요하지.
아이고, 너무 짜증나.
음.
관심 필요해.
카리나 항상 자기한테 관심 있어.
이거 바로 사, 사랑이야.
This is love야.
<laughs> 우리 간다 자기야, 간다 간다.
간다. Dancing machine이야, 카리?
어, 진짜. 그럼 좀 자기 자주 해라.
내가 자주 한다고?
음, 나 그런 그런 얼굴로.
내가 카리나 보고 따라한 거야.
둘 다 그냥 copy paste. I just take your personality and make it mine.
사랑하면 닮는다 했다. 난 그게 나쁘지만은 않다.
카리 카지노가 있는데? 우리 어, 돈 좀 따가지고 구찌랑 발렌시아가 가서 명품 살까?
아이고야.
여기가, 여기가 유럽에서 가장 큰 아울렛이래.
음, 진짜?
관심 없나 봐.
음, 조금 관심 없어.
<laughs> 와, 어, 사람 많다.
아, 체크아웃 기다리고 있어.
어, 일단 들어가자.
어, 가자, 가자.
카리스마 넘쳐 너의 움직임 우리 잘 맞는 것 같아. Girl, it kinda seem like we got chemistry, same energy. I can see us make history. 빙빙 돌아가듯이.
근데 이게 뭐 향수 사러 온 거야?
아니, 그냥 공짜로 뿌릴 거야.
<laughs> 아, 그냥 공짜로 향수 뿌리려고?
어, 이거 다 공짜야, 자기야.
아,
어, 좋아. 거기 다 남자 안고 있어. 다 여자 기다리고 있어.
저 유부남들의 슬픈 운명. 나도 저렇게 되겠지 나중에? 와, 신기하다. 그거 사게?
응, 이거 살 거야. 근데 와, 나도 처음 봐.
이게 하리보의 나라인가? 이렇게 초콜릿이 큰데 사천오백 원밖에 안 해. 부모님 선물이나 살까?
사고 싶으면?
그러니까 단 것도 좋아하시잖아.
지금 수 부모님 위해서 선물 사고 있어. 그래서 난 그냥 기다리고 있어. 어, 왔다 왔다.
야. 응.
그리고 또 부모님이 좋아하시잖아.
맞아, 맞아.
응. 아니, 카리나는 안 그래? 뭔가 이렇게 좋은 거 보면은 부모님 사드리고 싶지 않아?
항상 수호를 보고 많이 배운다.
가끔?
카리나 벌써 노안, 놓아놓은 거야?
아니, 진짜 엄청 힘들, like,
어머니, 돋보기 안경 하나 하셔야겠어요.
우리 어디야? 그냥 여기로 가자, 내 생각에는.
오케이?
이거지, 이. 봐봐. 이거 진짜 한국 같아. 맞지 않아?
어.
이거, 이거 진짜 독일 스타일 아니야.
신났어, 카리나?
어, 진짜.
여러분들은 아까까지 카리나가 얼마나 저한테 짜증을 내면서
미안해요, 저. 미안해요, 자기야.
내가 꼬라지란 꼬라지는 다 냈다.
빨리 뭘 마시고 싶다면서.
자기 어떤 시럽 하고 싶었어?
헤이즐넛.
Fuck. I'm sorry, I messed it up. Oh, and I said caramel.
아, 그래?
미안, 미안해.
상관없어? 아, 괜찮아.
<laughs> 지금 죽을 수 있어, 자기야.
뭐 그런 소리를 해, 카리.
I can die happily now.
<laughs>
진짜 아까 너무 예민했어. 목 너무 말랐어.
어.
내 짜증을 평생 받아줄 사람은 수호밖에 없을 거다.
귀여우니까 봐준다.
자기 난 예뻐?
예뻐. 이렇게 대답하는 거 맞지, 카리나? 어, 어.
당연하지. 항상, 난 항상 예뻐. 근데 그냥 진짜 중요한, 중요한, 중요한 질문 있어, 자기야.
뭔데?
귀걸이 이렇게 더 좋아?
귀걸이?
어, like the position of 귀걸이.
어허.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어. 뭐가 달라?
아니, 달라.
아, 어, 이게 더 좋아.
이거?
어.
그래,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그래, 내가 눈치는 조금 키워주면 되니까.
그냥 인정. 인정하고 싶었어. 어디 갔어?
너의 위장으로 다 들어가잖아.
어, 진짜. 아니, 여기 있어, 지금. 여기, 여기. 몰라. 진짜 맛있었어. <laughs> 안녕. 이거 먼저 먹자, 자기야.
카리나 먹어. 아니, 자기는 그렇게 단 거를 이렇게 계속 먹을 수 있어? 아니, 나 안 먹어. 진짜 안 먹어.
수호 옆에 붙어서 단 거 다 내가 먹고 싶다.
음.
카리나 행복하니? 진짜. 그렇게 좋냐, 카리? <laughs> 아, 집 가서 좀 쉬자. 왜, 뭐?
자기 옆에 앉고 싶었어.
아, 옆으로 와, 그럼 빨리.
그래, 그렇게 해야지. 이거 더 중요해?
아니.
음, 그래. <laughs> 손, 손 주세요. 손, 손, 손.
진짜 뭐야, 뭐라고?
어. 좋지 않아.
좋아, 좋아.
어.
부드러워.
어, 진짜. 그냥 애기 엉덩이처럼.
안녕하세요. 다리 무거워요. 이거 진짜 이거 진짜 건강에 좋아. 들어가면 진짜 시원해. 자기 또 해야 돼.
카린, 너랑 결혼하면 재밌긴 하겠다.
어, 진짜 자기야. 난 진짜 인생에 대해서 중요한 팩트 많이 알아.
<laughs> 그래.
어, 어.
인생 꿀팁.
<laughs> 우리 꼭 결혼해야 돼.
카리나 석사부터 얼른 졸업하시죠.
알겠어. 내가 얘 꼭 붙잡을 겁니다, 여러분.
Beneath your moon, I was birthed in the mountains, under the sun.